두 포물선이 어, 이차 함수, 이차 함수 두 포물선이 점 P에 대하여 대칭일 때 점 P의 좌표를 구하라. 좀 간단한 문제인데 접근을 좀 어렵게 해버리게 되면 이 문제는 굉장히 힘들어. 자, 일단 팁을 주자면 어떤 점에 대한 대칭이면 어떤 점이 있단 말이야. 점 P가. 그러니까 어떤 점을 하나 주더라도 얘를 이렇게 대칭을 시키게 되면 A B 라고 보자. 그럼 결국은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점 대칭은 얘들이 중점이 바로 P가 되더라는 얘기. 얘들이 중점이. 자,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도 포물선이니까 포물선과 포물선이 주어지게 되면 다른 점 잡지 말고 우리가 제일 잡기 쉬운 점이 뭐야? 꼭지점이지, 그지? 얘의 꼭지점을 잡아주시고 얘의 꼭지점을 잡은 상태에서 얘네들의 중점의 좌표만 구하게 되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P좌표가 되더라는 거야. 두 꼭지점의 중점 좌표가 이 문제의 핵심 팁이라고 보면 되겠지. 자, 풀어보면 꼭지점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거 뭐 다르게만 다른 점으로 A, B 두지 마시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표준형 고칠 줄 알지? 완전제곱식을 만들자. 반제곱 더하고 빼고 그러면 x 플러스 일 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야의 꼭지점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얘의 꼭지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반제곱 더하고 빼고 그럼 x 마이너스 삼 제곱에 플러스 구가 되니까 이가 됩니다. 얘의 꼭지점은 삼, 이가 되는 상황이지. 자, 뭐 그래프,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지 말고요. 아래 블록이니까 이렇게 해서 얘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가 삼, 이쯤이니까 이리 위로 볼까 이런 놈이 될 거야. 그러면 다른 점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동하면 되지만 결국 요 꼭지점을 요 꼭지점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그 중점의 좌표 P에 대해서 그럼 다른 점도 이렇게 이동되겠다는 얘기야, 그지? 이런 식으로 이동될 될 거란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구해서 얘들의 중점 좌표가 바로 P가 되더라. 중점 좌표는 더해서 이 나눠주면 되고 더해서 이를 나눠주시면 되니까 답은 일, 영이라는 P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다. 문제는 간단합니다. 그래서 푸는 방향성을 꼭 봐야 되는 문제야. 복습하자. 이상.